카메라 먼저 보시겠습니다. 다음으로 중앙 보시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우측. 네, 그럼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. 네, 화이팅!
영화 속에서 보여지는 몸은 공유의 몸이 아니라 지동철의 몸입니다. 왜요? 네, 아, 처음에 그 제가 촬영하면서 한 삼 개월 가량까지 일반 음식을 못 먹으면서 촬영을 하는 게 힘들긴 했어요. 왜냐하면 탄수화물 섭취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안 그래도 힘을 쓰는 액션 영화인데 힘이 없어서 아무래도 그, 그 덕분에 좀 더 힘을 아끼려고 어, 평소에 말이 많은데 말이 좀, 좀 덜하지 않았나 싶고요. 왜 그래, 그럴 수밖에 없었냐면 어, 아마 그 상반신 탈의가 되는 씬의 어떤 가장 중요한 순간은 어, 저는 몽타주라고 생각을 했어요. 지동철이 그, 어, 합격률이 삼 퍼센트 이내밖에 안 되는 최정예 특수요원의 훈련을 거치는, 어, 거치는 그 과정의 몽타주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 몽타주가 초반에 사람들한테 보여졌을 때 나중에 지동철이 행하는 모든 액션이나 지동철이 하는, 어, 모든 카체이싱이나 마찬 모든 것들이 다, 어, 충분히 이해가 되게끔 만들려면 그만큼 혹독하고 처절한 느낌이 났어야 됐기 때문에 좀 더 이를 악물고 몸을 만들었던 것 같고요. 보통 때보단. 어, 그리고 감독님이 그 말을 하셨어요. 영화 이제 다 보셨지만 교수대에서 이제 어깨를 탈골하는 씬이 있잖아요. 어, 시나리오를 보면서 저도 그, 시, 그 시퀀스가 되게 기대가 많이 됐었는데 감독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. 이 장면이 큰 스크린을 통해서 나갈 때 앉아있는 관객들이 숨이 멎었으면 좋겠다고, 사람 같지 않았으면 좋겠다고, 뭐 괴물 혹은 짐승이겠죠. 근데 딸과, 어, 처를 잃은, 어, 그리고 유일하게, 어, 지동철이 스파이로 전 세계에서 활동을 할 때도 유일하게 자기의 안식처는 자기의 처와 그리고 뱃속에 있는 아이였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랬을 때 뭐 애비가 아이와 처를 잃었을 때 뭘 못하겠습니까? 그래서 인간 같지 않은, 어, 마치 하나, 한, 마-, 한 마리의 짐승이나 괴물 같은 느낌이 났으면 하는 바람에 제 몸조차도, 어, 좀 더 그렇게 처절하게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네.